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5년도 6월 32번 문제, 빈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빈칸 문제는요, 선지 혹은 그 빈칸의 위치에 따라서요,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고요. 지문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미안해요. 자, 우리가 생소한 지문들에 관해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러한 문제들 요거는 읽어보시면요, 굉장히 우리가 낯설지 않은 친근한 주제이기 때문에요. 정답률 굉장히 높은 문제였고요. 자, 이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를 읽어야 되지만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자, in a study of five marriages. 자, marriage인데 결혼들 뭐예요? 그렇죠. 결혼한 커플들을 말하는 거겠죠. 자, 500쌍의 커플들을 조사를 했는데요. One researcher determined. 자, 한 뭐 익명의 연구자가요, 결정을 내렸습니다. 뭐 확인했어요. That marital, 미안해요. marital, 뭐 결혼의 성공입니다. 결혼의 성공은요, is more closely linked to, 자, 뭐뭐 때문이겠죠. due to 나올 수 있겠죠. 뭐에 여기에 들어오는 것에 연관이 있다. 미안해요. 자, 연관이 있다라고 합니다. 뭐보다요? Than to any other factor. 다른 것들보다 바로 이것이다라고 말하죠. 뭐예요? 주제죠. 자, 밑에 나오는 지문들 다 요 빈칸에 관한 설명이 될 겁니다. 괜찮나요? 네, 설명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Above all, 뭐든 간에요. Get rid of distractions. 자, 가장 먼저 중요하게 해야 되는 거 뭐예요? 모든 get rid of, 제거해라. 방해물들을. 자, 요거 이렇게 돼 있는 거 설명 나와 있죠? 방해물들 뭐예요? The TV, the internet, and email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세요. 어, 뭐지? 전자기기가 없다는 건가요? 일단은 계속 읽어볼게요. What you and your spouse need is, 자, 당신과 당신의 배우자가 필요한 것은요, is 뭐죠? 뭐뭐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의문사가 앞에 나오는 경우 있죠. 자, 여기 다 설명하세요. 여기 다 해석하세요. 당신과 당신의 배우자가 필요한 것은 뭐이다? Is quality time입니다. 뭐예요? 양질의 시간이에요. 뭐 할 시간? 그렇죠. 대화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이미 답 나왔죠. 뭐예요? 자, 뭐예요? 그렇죠. 이런 전자기기들 다 없애고 방해물들이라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당신과 당신의 배우자가 필요한 것은 뭐예요? 그렇죠. 좋은 양질의 시간이에요. 대화하기 위한. 양질의 시간이 중요해요? 대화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밑에 쭉 읽어보실까요? 그냥 쭉 봐볼게요.
여기서부터요. 여기까지를 그냥 눈으로만 스캔해 보시면 however, but 뭐 이런 거 나와 있나요? 근데 전혀 없어요. 내용이 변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변화가 없다는 얘기 뭐예요? 그렇죠. 대화에 관련된 얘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나온다는 건데요. 그럼 여기서 읽어보시고 일단 선지 읽어본 다음에 그래도 답이 안 나오면 지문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봐볼까요? Average income, 평균적인 수입이에요. 자, 아까 대화하고 있는데 평균적인 수입 아니겠죠? Health management, 뭐 대화를 통해서 건강을 조절하나요? 그런 게 아니죠, 지금. 3번 outdoor activities. 자, 우리 지금 대화한다는 얘기 나오는데 무슨 바깥 활동이겠어요? 자, 4번 counselor assistance. 뭐 상담자 조언해주는 사람이 필요한 건가요? 글쎄요. 자, 5번 봐볼까요? Communication skills. Communication 뭐예요? Talk의 다른 말이에요. 대화의 기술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자, 지금 대화의 기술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데요? 같은 얘기입니다. 자, 우리 지금 이야기하기 위한 것에 관련된 얘기는 1, 2, 3, 4번 중에 하나도 없어요. 답은 5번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그렇게 크게 중요한 문법적 포인트는 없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해설은 우리 어디를 보시면 되죠? 그렇죠. 우리 마더텅 책 굉장히 잘 해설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고, 자, 오늘 한 건 뭐예요? 그렇죠. 빈칸을 읽고 바로 답에 대한 근거가 있다면 근거를 찾았는데 왜 시간을 낭비하면서 밑에를 읽겠어요? 그죠? 근거를 찾으셨으면 바로 선지로 넘어가셔서 선지를 골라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쉬운 문제였고요. 한번 다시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